안녕하세요. 유월 사일 화요일 아침입니다. 유월은 현충일과 육이오 전쟁일 등이 있는 호국의 달입니다. 나라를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치신 많은 분들께 감사함과 고마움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. 오늘의 글은 작은 것 하나도 그냥 얻을 수 없다는 평범한 진리, 아무런 노력 없이 결과만을 얻고자 하는 못난 사람들의 뻔뻔함. 이런 사람이 아니길 바라면서 오늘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하는 멋진 사람, 보람있는 하루 보내시기를 응원합니다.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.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. 오늘은요, 노경원 작가입니다. 힘들어도 배고파도 즐거웠다. 내가 하고 싶은 일, 내가 꿈꾸는 일을 현실로 만들기 위한 준비 과정이 있었기 때문이다. 이만한 각오도 없이 어떻게 꿈을 이룰 수 있겠냐며 세상에는 작은 것 하나도 그냥 얻을 수 없다는 평범한 진리가 내 나태함을 채찍질했다. 목표를 이루기 위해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으면서 결과만을 얻고자 하는 뻔뻔한 사람이 되고 싶지 않았다. 그런 사람이 될 바에는 차라리 처음부터 아무것도 원하지 않겠다고 다짐했다. 왕관을 쓰라는 자, 그 무게를 견뎌라는 유명한 격언처럼 최선을 다해 내 힘으로 목표를 실현하겠다는 의지가 있었다. 글 구성 윤정근, 낭송 이온겸.